오늘 이 영상 하나로 면접에 대한 큰 틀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뭐 금융권이든 일반 대기업이든 공기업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면접 유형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다 똑같아요. 근데 그거를 또 여러분들이 막 쪼개서 준비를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오늘 제가 큰 뼈대를 한번 잡아 드릴 테니까 요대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세요. 면접은 어때요? 아무리 준비를 하더라도 어렵죠? 우리 채널은 금융권을 중심으로 면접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금융권으로 면접을 준비하면은 어떤 기업의 면접에도 당황할 일이 없어요. 왜냐? 면접의 최고봉은 금융권이거든. 왜 그래요? 유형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유형으로 사람을 검증하는 게 금융권 면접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금융권 면접 준비를 하면은 다른 어떤 면접에서도 다를 게 없다는 거죠. 이제 크게 보면은 뭐 금융권 면접, 크게 보면 대기업 면접, 공기업, 그 다음에 공무원, 뭐 입시, 뭐 편입, 뭐 다 있죠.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거 쭉 보시면 면접이라는 거는 결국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는 거예요. 공통적인 거는 여기에 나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 있다고 다. 근데 우리는 이 면접을 다 분리해. 금융권이면 금융권, 대기업이면 대기업, 공기업이면 공기업, 뭐 여기에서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 야, 금융권은 이런 사람이 선발되는 확률이 높아. 대기업은 이런 사람이 선발되는 확률이 높아. 공기업은 어 조금 보수적인 성향, 말 잘 듣는 사람이 높아. 그러니까 나름대로 뭔가 많은 썰들을 여기에 붙여넣습니다. 물론 제 경험상으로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왜? 금융권에서 일하는 현직자, 대기업에서 일하는 현직자, 공기업에서 일하는 현직자, 뭐 보시면 너무나 많겠죠. 뭔가 정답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면접의 유형이 많죠? 인성 면접 있죠? 그리고 뭐 직무, 그다음에 뭐 PT, 토론, 뭐 세일즈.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금융권 면접에서 인성을 본다. 일반 대기업도 종류가 많잖아요. 뭐 유통도 있고, 뭐 호텔도 있고, 뭐 일반 뭐 아이티도 있고, 뭐 종류가 아무튼 많잖아요. 종류가. 근데 그걸 다 쓰기에는 지금 시간이 없고 그냥 이렇게만 나눠보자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면접을 보러 간다고 했을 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금융권에서 내가 인성 면접을 준비했을 때와 일반 대기업의 인성 면접을 준비했을 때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아, 왜 달라요? 같죠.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인생은 A처럼 살았어. 그러면 이거는 금융권에서도 내 인성은 A고, 여기에서도 A처럼 표현돼야 되고, 공기업에서도 A처럼 표현돼야 되고, 공무원에서 A, 입시도 A, 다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뭐야? 나라는 사람은 다 똑같은 사람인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쵸? 근데 보세요. 두 번째, 이제 직무로 들어가 봅시다. 직무는 뭐예요? 지원한 일이잖아. 그 지원한 일이 금융권에서는 대부분 세일즈 직군이 많죠.
근데 이 대기업이라고 했을 때 대기업에서도 직무가 얼마나 많아요. 그 같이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 물론 공기업의 직무는 대부분 사무직이 많지만 여기 안에서 또 직무가 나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직무, 예를 들어서 면접을 본다. 뭐 일 차 실무진 면접을 본다. 그러면은 이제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금융권은 금융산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산업과 직무에 대한 이 이해도가 있어야 돼. 그리고 대기업에 내가 유통을 지원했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유통산업과 유통에서 대부분 세일즈를 한다면 유통 세일즈 관리에 대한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돼. 그쵸? 내가 만약에 호텔에서 일을 하려고 해. 호텔 산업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 공기업? 공기업도 여러분 다 똑같나요? 다 다르죠. 공기업이라고 그냥 우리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지 공기업 안에 수많은 공기업도 있잖아요. 그러면 각 기업의 목적이 다 다르잖아요. 그쵸? 그럼 당연히 이 목적과 직무에 대한 이해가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이걸 잘 보시면 핵심은 이거예요. 금융권 면접, 대기업 면접, 공기업 면접, 공무원 입시, 이 면접이 다 여러분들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직무랑 산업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표현 방식을 달리 해주면 되는 거예요. 단 한 가지 다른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이것만 다른 건데 우리는 아예 면접을 다 분해시켜버려. 그래서 어, 나 금융권에서는 인성을 이러한 식으로 할 거야. 그리고 대기업에서는 나는 인성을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야. 직무도 난 여기에서는 이런 페르소나를 갖고 갈 거야. 나는 여기서는 이런 B 페르소나를 갖고 갈 거야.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뒤죽박죽이 되는 거죠. 그럼 면접 준비가 어떻게 돼요? 엄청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여러분 피티 면접 보세요. 피티 면접의 주제가 요즘에 금융권도 그렇고 일반 대기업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알 법한 주제들이 나와요. 여기 뭐 공기업도 그렇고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경제신문 하나를 읽으면은 사실 어디에 어떻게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왜? 피티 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프레젠테이션을 기가 막히게 하는 사람들을 뽑으려고 만든 게 아니다니까요. 뭐야? 어떤 문제를 줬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그 해석하는 지원자 이 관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티포인트적으로 어떻게 우리 기업에서 적용할 수 있는지를 미리 고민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 보는 게 피티 면접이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솔루션에 집착해. 솔루션. 물론 솔루션을 많이 알면 좋죠. 근데 피티 면접의 핵심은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경제신문만 뭐 매식경만 제대로 했다고 한다면 금융권에 대한 주제 어느 정도 알겠죠. 그리고 사회적 트렌드를 신문을 통해서 이해한다고 한다면 어떤 대기업에서 피티 면접이 나오더라도 이거 다 적용할 수가 있는 거라고요. 즉 산업별 기업별로 면접 준비를 다 다르게 할 필요가 없다고요. 여러분들이 하나의 기업을 여러분들 잘 준비하면은 인성 면접도 준비가 되고 직무 면접도 준비가 되면서 피티 면접도 준비가 될 수 있는 거라고요. 단 직무, 이 산업과 기업 분석에 대한 것만 달라지는 거예요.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토론 토의 금융권에서 보는 거나 대기업에서 보는 거나 공기업에서 보는 거나 뭐가 달라요?
똑같아요. 왜 우리는 앞으로 직장생활을 하게 되면 계속되는 토론과 토의를 반복해서 할 거라고. 여러분들이 뭐 지점에서도 하게 될 거고, 아니면 본부라던가 본사에서 서로의 의견을 계속해서 나누는 그런 과정들을 하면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과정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토론, 토의 면접이야. 그냥 면접의 종류상. 근데 그게 금융권이라고 해서 뭐 꼭 이렇게 해야 되고, 대기업이라고 해서 꼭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세일즈 면접. 이 세일즈 면접은 지금 일반 기업들은 있는 기업들도 있고 없는 기업들도 있지만, 뭐 금융권 같은 경우는 세일즈 면접은 무조건 있죠. 뭐 다른 산업에서도 있는 기업들도 있잖아요. 이 세일즈 면접 같은 경우에도 어떤 의도냐? 물건을 잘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지금도 제가 모의 면접을 가끔가다 하면은 세일즈 면접은 제가 직접적으로 하지 않는데, 세일즈 면접을 제가 오래된 친구도 한번 해보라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물건을 굉장히 많이 빨리 팔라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세일즈 면접에 대해서 하나의 팁을 주자면, 세일즈 면접은 고객과 여러분들과 상호 소통하는 그 과정이라고요. 그냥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고객이 진짜 오셨으면 고객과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편하게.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게 무언지 그 업무를 처리하면서 자연스럽게 라포를 형성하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상품의 세일즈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 하는 그 빌드업 과정을 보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세일즈 면접이라고 하니까 면접에서 합격하기 위해서 자꾸 고객이 A라는 걸 얘기하지 않은 대로 상품 얘기해. 그리고 상품 설명해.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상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봤자 고객은 잘 듣지 않아요. 그럼 뭐야? 공감의 법칙이 형성되지 않은 거죠. 제가 오늘 면접의 큰 뼈대를 한번 그려본 이유는 조금 전에 또 전화가 왔어요. 그 친구는 공기업을 준비하는 친구였는데 금융권에 면접을 처음 갔거든. 근데 너무 당황한 거예요. <laughs> 이번에 처음이어서. 그래서 아, 공기업 면접과 금융권 면접을 이렇게 좀 따로 준비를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해서 제가 설명을 해주다가 어, 이 얘기를 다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공기업, 대기업, 금융권, 공무원 입시 면접의 본질은 단 하나예요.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에 대한 생각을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을 표현하는 방식을 저는 Why 나와 티포인트로서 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들의 심리적 구조를 잘 활용한 그런 저는 법칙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한 직무, 한 기업, 한 산업에만 지금 지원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를 하신다고 한다면 나머지 인성, PT, 토론, 토론, 세일즈 이 면접 준비는 다 똑같다. 나를 중심으로 하는 거고, 그 시작은 여러분들의 경험 정리부터 시작이 돼야 된다. 그 경험 정리에 대한 방법을 모른다고 한다면 생존면접 바이블에 너무나 자세하게 제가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그 예시를 보시면서 경험 정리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해보시면 여러분들만의 핵심 경험이 나오실 거예요. 그럼 그것들을 표현하시면 되는 거고요. 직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그 산업과 기업이 다르기 때문에 적어도 그 산업과 기업에 대한 관심을 조금은 다르게 이제 표현해 주는 것 뿐이다. 그래서 기업과 산업 분석이 필요한 거예요.
기업과 산업 분석을 그냥 맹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라고요. 이 한 스푼 때문에. 아시겠죠? 지금 이제 면접을 준비하는 생존인들 같은 경우에 이 큰 뼈대를 한번 잡아보시고 우리들이 진짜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각 면접의 각 의도가 어떤 건지 우리가 알아봤죠? 어, 알아봤으니까 요거 잘 활용하셔서 간절한 일 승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기 들을 때는 또 알겠죠? 근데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서 제가 저희 생존 면접 클래스에서 하고 있는 클래스 강의, 무료 강의 세 강을 오픈해 놨어요. 그거 여러분들 시청해 보시면서 그래도 조금은 여러분들 도움 되실 거기 때문에 시청해 보시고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생겼으면 좋겠습니다.